네, 안녕하세요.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 이번엔 이십오 시즌 가을의 보물사냥 Horizon Apex 보물 스턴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 해안선을 따라 북쪽으로 가다 보면은 스턴트 코스를 찾을 수 있다고 하고요. 우선 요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차량 조건은 없지만 추천 차량 먼저 안내 한번 드릴게요. 추천 차량은 변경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지프 브랜드 먼저 한번 가볼게요. 여기 보시면 지프 브랜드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요 Trailcat, 이천십육 년 Trailcat이라는 차량이 있습니다. 여기 차고가 이거 아니더라도 이 차고가 높은 차량이면 좋습니다. 일단 요걸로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 보물상자를 달성하기 위한 조건을 한번 안내 한번 드릴게요. 조건은 여기 근처에 여기 Horizon Apex 전초 지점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전체 맵에 한 다섯 시 방향쯤에 여기 H 모양이 있어요. 여기 해안선을 따라가다가 여기 스턴트 장소를 발견하게 되면은 그 미션 조건이 완성이 되는 거고요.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쭉 먼저 여기 전초기지에 이동해 주시고요. 여기부터 여기 좀 북쪽으로 조금만 가주세요. 북쪽으로 조금만 가다 보면은 여기에서 바로 좌측, 여기, 여기 바로 왼쪽에 보시면 여기에 스턴트 장소랑 비슷하게 생긴 곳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가 발견해 주시면 보물상자 조건이 완료가 되었고요. 그리고 여기에 도착을 하셨으면은 여기서는 좀 처음에는 점프하는 곳이 있어가지고 살짝 속도를 밟아 주셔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여기 좀 거리를 둔 상태에서 이렇게 점프할게요. 여기서 여기서 바로 점프 해서 여기까지 와주시고 이제부터 살살 길 따라서 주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퀴가 큰 차가 유리해요. 그래서 여기가 경사가 조금 있고요. 여기 좀 가서 여기도 살살, 여기도 바퀴 쪽으로 살살, 이쪽으로 조금, 아이고, 여기서 살살 살살. 키보드 R 버튼이나 Y 버튼을 누르시게, 패드 Y 버튼 누르면 뒤로 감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살살만 이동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 움직여주고, 여기도 살살, 여기도 이렇게 살살. 그럼 저기 앞에 바로 보물상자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 주시면 여기 보물상자가 있고요. 요거를 부셔주시면 미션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코딩 컷.